제가 이제 80이 넘었습니다. 오래 살아왔지요. 그 세월을 돌아보면 참 기가 막히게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죽을 고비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큰 병에 걸려도 발을 다쳐 절망에 빠져도 꼭 누군가가 손을 내밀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젊은 시절엔 지금도 사람들이 입을 다물지 못할 만큼 고운 여인과 결혼을 했습니다. 참 신기한 인생이지요. 오늘은 그 긴 이야기를 천천히 풀어보려 합니다. 제 이야기는 1960년대 작은 시골 마을 초가집에서 시작됩니다. 초가지붕은 장마철이면 물이 새서 방 안 여기저기에 양동이를 놓아야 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젊은 시절 동네에서 박박사집 머슴이라 불렸습니다. 일본 유학까지 다녀온 박박사라는 분이 있었는데 아버지는 그 집에서 농사일을 거들며 살았지요. 가끔 아버지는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원래 그 집에서 태어나났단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초가집으로 나와 살게 된 거야. 그 말 속에는 복잡한 사연이 숨어 있었지만 저는 그저 아버지가 특별한 분 같았습니다. 어린 마음에도 우리 집과 박박사 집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인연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힘이 세고 장난이 심했습니다. 아이들 사이에선 늘 골목대장이었지요. 하지만 박박사 집 아이들과 어울릴 땐 달랐습니다. 아버지가 늘 당부하셨거든요. 도련님, 아가씨라 부르거라. 절대로 다투어서는 안 된다. 저는 도련님과 아가씨에게 공손히 대했습니다. 아직 어린아이였지만 우리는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름이면 개울가로 달려갔습니다. 맑은 물에 발을 담그고 서로 몰장구를 치며 깔깔 웃었습니다. 겨울이면 군불을 지펴 고구마를 구워 먹었고 개구리를 잡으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때도 도련님, 아가씨와 함께였지요. 저는 습관처럼 아가씨라고 불렀는데 아이들은 그걸 놀리며 깔깔댔습니다. 하루는 영숙이가 제게 말했습니다. 호철아, 학교에선 그냥 영숙이라고 불러줘. 아이들이 놀린단 말이야. 그 뒤로 저는 학교에서는 영숙이라고 불렀습니다. 제 마음속엔 점점 특별한 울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영숙은 얼굴이 하얗고 마음씨가 착했습니다. 늘 원피스를 입고 다녀서 친구들이 원피스 공주라고 불렀습니다.
그 별명은 그냥 장난 같았지만 제 눈엔 정말 공주 같았습니다. 제가 어린 마음에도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중학교 2학년 어느 날 영숙이네 집에서 함께 시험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책상 위엔 램프가 깜빡였고 창밖에선 매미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날따라 영숙은 달라 보였습니다. 앵두 같은 입술, 하얀 얼굴, 양갈래 머리. 어린 시절 함께 자란 친구였지만 그 순간은 한 명의 여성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 고백했습니다. 영숙아, 오늘 널 보니 마음이 이상해. 가슴이 쿵쾅거려. 아마도 널 좋아하나 봐. 영숙은 얼굴이 붉어져 고개를 숙이더니 호철아, 공부 안 할 거면 집에 가라 하고 웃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평생 이 친구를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중학교를 졸업하자 도련님은 서울로 올라가 공부를 이어갔습니다. 영숙은 저와 함께 시골 근처 중학교에 남았습니다. 영숙은 공부를 잘해 제가 모르는 문제를 늘 가르쳐주곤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영숙이 서울로 떠나는 도련님을 배웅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도 마음이 허전했지요. 하지만 그 빈자리는 영숙과 저의 우정으로 메워졌습니다. 고백 이후로 저는 영숙을 볼 때마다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함께 문제집을 풀며 웃을 때도 학교 운동장에서 달릴 때도 그녀는 제게 특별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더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어린 마음에도 쉽게 꺼낼 수 없는 소중한 비밀 같았기 때문입니다. 대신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커서 꼭 이 친구의 곁을 지키겠다. 고등학교에 들어가며 우리는 다시 갈라졌습니다. 영숙도 서울로 올라가게 되었고 저는 시골 고등학교에 남게 되었습니다. 영숙은 기차역에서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호철아, 우리 열심히 공부해서 꼭 서울에서 대학 가서 만나자. 그 말은 제게 힘이 되었습니다. 저는 눈물이 핑 돌았지만 꾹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저는 죽을 힘을 다해 공부했습니다. 아버지가 늘 말씀하셨습니다. 공부 잘해야 대학도 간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이유는 영숙과의 약속이었습니다. 저는 교실 맨 앞자리에 앉아 책을 파고들었습니다. 결국 성적은 전교 1등이 되었고 동네 사람들도 놀라워했습니다. 어머니는 웃기만 하셨고 아버지는 우리 집에도 희망이 있다며 어깨를 두드려 주셨습니다. 그 시절 단 하나의 목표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영숙과 다시 만나기 위해서. 고3 시절 저는 큰 병을 앓았습니다. 얼굴이 붓고 한의원에서는 신장에 이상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병상에 누워서도 책을 놓지 않았습니다. 한약을 달여 마시며 꾸역꾸역 공부를 했습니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지요. 왜냐하면 영숙과의 약속이 있었으니까요. 서울대 법대에서 만나자는 그 약속 말입니다. 결국 저는 병마를 이겨내고 원하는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그리고 신입생 환영회에서 저는 영숙과 다시 마주쳤습니다. 마을은 떠들썩했습니다. 작은 시골에서 서울대 법대생이 둘이나 나왔으니까요. 저는 그 순간 인생이 제게 준 보상을 느꼈습니다. 대학에 들어와 저는 합창부에 가입했습니다. 어려서부터 목소리가 좋다는 말을 들었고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했지요. 강당에서 노래를 부를 때면 병마와 싸우던 지난날이 한순간에 잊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녀를 만났습니다. 늘 웃음을 머금고 다니던 눈이 크고 발랄한 여학생. 이름은 혜림이었습니다. 저는 점점 그녀와 가까워졌습니다. 대학 시절은 낭만 그 자체였습니다. 혜림과 함께 교정을 거닐며 벚꽃을 맞았고 다방에서 음악을 들으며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영숙도 그 무렵 다른 남자친구가 있었지요. 그래서 우리 셋은 함께 유원지에도 가고 동물원에도 갔습니다. 겉으로는 즐거웠지만 제 마음속은 늘 복잡했습니다. 특히 영숙이 다른 남자와 함께 웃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없는 허전함이 밀려왔습니다. 영숙은 늘 밝고 예뻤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다닐 때도 남자친구와 있을 때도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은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아가씨라 부르던 친구가 이제는 다른 남자의 연인이 되어 있다는 사실이 저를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겉으로 티내지 않았습니다. 다만 속으로만 다짐했습니다. 공부에 집중하자, 흔들리지 말자. 대학 시절이 지나고 저는 군에 입대했습니다. 훈련은 고되고 밤마다 고향이 그리웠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를 버티게 해준 건 편지였습니다. 영숙의 편지와 혜림의 편지가 매일같이 도착했습니다. 제 주머니에는 늘 두 통의 편지가 있었습니다. 전우들은 부러워했습니다. 야, 호철아, 너는 편지 부자구나. 그 말에 저는 웃었지만 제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두 여인의 편지 속 따뜻한 말들이 제 마음을 갈라놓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하사님이 불렀습니다. 호철 일병 면회 왔다. 놀라서 달려가 보니 놀랍게도 영숙이 혼자 와 있었습니다. 저는 반가운 마음에 무심코 아가씨라고 불렀습니다. 영숙은 웃으며 말했지요. 영숙이라고 불러달라 했잖아. 그녀는 제 앞에 앉아 말했습니다. 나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그 사람 양다리였거든. 그래서 그냥 네가 보고 싶어 와버렸어. 그날 우리는 오랜만에 학교 이야기, 공부 이야기, 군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영숙은 여전히 원피스를 입고 있었고 하얀 얼굴은 변함없이 아름다웠습니다. 상병 시절 저는 훈련 도중 높은 산을 오르다 미끄러져 허리와 발을 크게 다쳤습니다. 그날의 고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병원 신세를 3개월이나 져야 했습니다. 결국 군 생활을 더는 이어갈 수 없어 상병 제대라는 이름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제대 날 부대 정문을 나오면서 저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내 인생은 또 어디로 흘러가는 걸까? 그때 제 마음은 두려움과 설렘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복학을 했지만 저는 목발 없이는 걸을 수 없었습니다. 학교 복도에서 덜컹거리는 목발 소리가 울려 퍼질 때면 제 마음도 덜컹거렸습니다.
그런데 제 곁에는 두 여인이 있었습니다. 오른쪽엔 여자친구 혜린, 왼쪽엔 영숙. 두 사람이 저를 부축하며 함께 걸어갔습니다. 다른 남학생들은 부러움 섞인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오히려 무거웠습니다. 언젠가는 발을 절게 될지도 모른다는 의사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기 때문입니다. 발이 불편했지만 저는 공부를 놓지 않았습니다. 사법시험을 준비해야 했으니까요. 부모님은 고향에서 제 합격만 바라셨습니다. 밤새 책을 붙잡고 잠깐 눈을 붙이면 꿈속에서도 조문과 판례가 나왔습니다. 제 곁에는 여전히 영숙과 혜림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방식으로 제게 힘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흔들렸습니다. 공부보다 더 어려운 시험이 제 앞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사랑의 선택이라는 시험이었지요. 어느 날 영숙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호철아, 나 너 좋아하지? 그렇지? 그렇다면 이제는 선택해야 해. 네 여자친구와 나, 둘 중에 한 사람만. 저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상상도 못한 순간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어릴 적부터 함께 자라온 친구이자 제 마음속 깊이 자리한 여인. 그리고 대학 시절을 함께한 웃음 많던 여자친구. 저는 두 사람을 동시에 잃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결국 결정을 요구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책상 앞에 앉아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과연 나는 누구를 선택해야 할까? 영숙의 고백 이후 제 머릿속은 뒤죽박죽이 되었습니다. 책상 앞에 앉아 법전을 펼쳤지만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영숙의 표정과 혜림의 웃음이 교차하며 떠올랐습니다. 어릴 적부터 함께 자라온 인연을 선택해야 할까? 아니면 지금 곁을 지켜주는 따뜻한 사람을 선택해야 할까? 그날 밤 저는 책상 앞에서 펜을 쥔 채 새벽까지 잠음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창밖에선 새벽닭이 울었고 제 가슴은 마치 두 갈래 길 위에 서 있는 나그네처럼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 무렵 제 가장 가까운 친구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나는 지금 너무 혼란스럽다. 영숙도 혜림도 모두 소중하다. 친구는 잠시 말없이 제 말을 듣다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호철아, 결국 네가 평생 함께할 사람은 네가 가장 편하게 숨 쉴 수 있는 사람이야. 겉으로 화려한 인연보다 너의 상처까지 감싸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잘 봐. 그 말이 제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고향에 계신 부모님을 떠올렸습니다. 아버지는 농사일로 굽은 허리를 펴지 못했고 어머니는 거칠어진 손으로 늘 기도를 하셨습니다. 우리 호철이 꼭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저는 부모님의 그 얼굴을 떠올리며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공부도 사랑도 모두 그분들의 기대 속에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 하는 선택이 부모님께 부끄럽지 않은 길이어야 할 텐데. 그 생각은 제 가슴을 더 무겁게 했습니다. 며칠 뒤 영숙이 다시 저를 찾아왔습니다. 캠퍼스 벤치에 앉아 그녀는 말했습니다. 호철아, 나 솔직히 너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어릴 적부터 늘 함께였고 네가 힘들 때마다 네 곁에 있고 싶어. 이제는 네가 내 손을 잡아줬으면 해. 그 순간 제 가슴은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녀의 눈빛엔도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오직 진심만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대답하지 못하고 그저 고개를 숙인 채 두 손을 꼭 맞잡았습니다. 그 따뜻한 온기가 제 마음속 깊은 곳까지 전해졌습니다. 저는 두 갈래 길 위에 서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라온 친구, 그리고 대학 시절 웃음과 청춘을 함께한 사람. 누구를 선택하든 한 사람은 제 곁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노을이 진 하늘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인생은 결국 선택의 연속이구나. 그리고 이 이야기는 여기서 잠시 멈추려 합니다. 과연 저는 누구를 선택했을까요? 그 답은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노을빛 라디오.